네, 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이도엽입니다. 오늘 박산식 교수님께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석 못하게 되셔서 제가 대신 발표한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발제 내용은 저 중소현장 건, 중소현장 스마트 건설 기술 어떻게 이제 활성화시킬까라는 부분인데요. 저희 연구실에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영상 기반 에이아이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어, 연구실에 학교 대학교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고 있지만 연구실에서 이제 대학교 연구실 창업기업을 만들어서 지금 사업 활동도 좀 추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연구하는 부분이랑 실제로 그 알앤디 사업을 하면서 현장에서 어떻게 실증을 되고 있고 실증하면서 문제점들 이런 것들을 이번 자리에서 통해 좀 알려, 아, 저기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네, 저희가 이제 창업을, 아니, 그 에이아이 연구를 하게 된 이유는 저희가 연구, 기초 연구를 수행하면서 어, 연구를 해봤더니, 어, 산업안전보건법 한 팔백 개 조항 중에 한 오십 개 정도는 시각으로 이제 판별할 수 있겠다. 그리고 한 삼 년 정도의 사망사고를 분석해봤더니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또 시각지능, 사람의 눈으로 판단해서 위험한지 아닌지를 판별할 수 있는, 네, 이런 가능성들을 좀 보여 있어서요. 네, 그 기초 연구를 좀 시작하게 됐고, 어, 작년에 저희가 이제, 어, 콘티랩이라는, 어, 실험실 기업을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로 제가 연구한 내용들을 보면은 그 기초 알앤디 연구를 좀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영상 에이아이 보면 학습 데이터가 필요한데 에이아이 허브에 이 년간 학습 데이터 사업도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수행하고 있는 스마트 건설 사업단, 예, 건설, 그 건설 현장 근로자 안전 확보 기술 개발, 여기서도 연구를 개발하고 실증하는 과정도 수행하고 있고, 작년에는 저희 그 협회사들이랑 같이 좀 조인을 해서 저 니아의 그 에이아이오티 기반, 어, 스마트 건설 안전 플랫폼 이쪽도 이제 실증을 한번 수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가 한 것들이 모두 이제 잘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과연 이제 문제가 뭔지, 실증, 실증하면서 어떤 애로 사항이 있었던지, 그리고 앞으로 이런 기술들을 중소 현장에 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논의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네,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 현재 지금 실증하고 있는 부분은 그 국토부 저, <clears throat> 저 스마트 건설 사업단 도로공사 쪽, 그리고 서울시도 지금 현재 두 개소 피오씨 실증을 하고 있습니다. 피오씨 실증을 하는 부분들은 과연 영상 에이아이 기술을 각 공정이 진행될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 어떻게 써야 된다는 말은 이제 카메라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식별될 수 있는 그 오브젝트 객체의 대상은 무엇인지, 네, 그리고 카메라 각도라든지 거리라든지 그 정확도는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쭉 일 년 동안 실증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저기 경기도 주택공사에서도 저, 음, 이 개소 정도 추진하고 있고, 또 다른 일반 기업에서도, 네, 동일한 영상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발제 주요 내용입니다. 그 저희가 이제 지능형 씨씨티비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좀 많이 기대치가 좀 높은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실제로 지능형 씨씨티비를 현장에 적용했을 때, 어, 조금 약간 실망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문제가 뭔지 좀 이해를 하시려면은 현재 지능형 씨씨티비 적용이랑 운영 수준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필요한 기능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판별 정확도 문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좀 고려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능형 씨씨티비는 뭐 대형 현장만 쓰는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은 과연 그 안전점검 사각지대의 중소 현장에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지능형 씨씨티비를 적용해야 될까? 그러니까 잠정적으로 좀 결론을 좀 내렸는데요. 경량 에이아이 카메라 기술이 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작업별 안전 수준 평가가 또 필요하고, 또 최종적으로는 자율안전 활동을 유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돼야지 이제 중소 현장의 재해를 영상 에이아이 기술로 일부라도 이제 막을 수 있다라고 저희가 판단하고 계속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제도 및 정책 쪽을 보시면 키워드만 보시면은 건설업에서 오십 퍼센트 사망사고, 그리고 정부 안전점검 일 퍼센트, 대부분의 민간 중소 현장은 점검 대상에 제외되는 거죠. 그리고 서울시 보시면 서울의 사망, 어, 산업재해 사망자가 팔십오 퍼센트, 네, 중소 현장에서 발생하고, 그리고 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스마트 안전장비 구매 지원 사업도 이제 정부 하고, 하고 있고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어, 민간공사까지 좀 포함해서 이제 공사의 자-, 유요, 주요 작업들을 씨씨티비로 촬영을 하고 이제, 음, 관리를 하는 이렇게 이제 의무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그 현장에 이제 씨씨티비 영상 확보되는 인프라는 좀 갖춰졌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계속 이제 영상을 기록하고 보관하고 사고가 났을 때 이거를 어, 어떤 원인인지 파악하는 이런 용도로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에이아이 기술이 조금 더 이제 추가가 된다면은 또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씨씨티비로 보는 거죠. 아파트 현장에 고성능 씨씨티비를 타워크레인 설치하고 모니터링 요원이 직접 줌인하면서 파악했던 내용들입니다. 작업자가 비정상적인 통로로 내려가거나 적재물이 배치가 돼 있거나, 여기 보시면은 그 생명줄 라인에 매듭이 지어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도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직접 눈으로 보고 판별하는 거. 네. 안전벨트 미착용, 뭐 작업 발판 없이 비계 매달려 작업하는 거, 해치 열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사람의 눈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는 영상 에이아이 기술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점은, 어, 카메라 설치 운영이라든지, 어, 해상도 뭐 이런 문제점이, 어, 있는 거죠. 그리고 현재 이제 지능형 씨씨티비 인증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면은 이게 인증 제품이 되게 많습니다. 한 백사십세 개 제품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인증 분야는 일반 분야 십 종, 안전 분야 육 종 해서, 어, 지금 저희 그 스마트 건설안전 협회에 있는 회원사 인텔리빅스도 이 인증을 받은 상태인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인증에 해당되는 내용 중에 배회라든지 방화라든지 쓰러짐 이런 것들은 건설 현장에 좀 쓸 수 있는 부분들이고, 뭐 인텔리빅스는 계속 이제 하시겠지만 뭐 안전모 착용 여부, 어떤 특정구간 침입 이런 것들을 건설 현장에 지금 적용하고 있고, 지금 밖에 가시면 아마 볼 수 있는 걸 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검증 인증을 부여하고 있고요. 근데 현재 건설 현장 위험 식별에 관한 공식적인 이런 시험 방법이나 인증은 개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지능형 씨씨티비 같은 경우도 지금 오랜 기간의 사전 연구를 통해 간담회를 거치고 그리고 연구를 통해서 이런, 어, 시험용 데이터들, 인증용 데이터를 구축해서 이제 인증 체계가 만들어졌고요. 어, 그래서 이제 건설 쪽도 이제 지능형 씨씨티비를 쓴다고 했을 때 이런 인증 기준을 어, 어디서는 좀 주도적으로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인텔리빅스 내용들인데요. 뭐 개구부 진입, 위험구간 진입, 불도저 접근, 안전모 착용 여부, 불꽃, 쓰러짐 이런 게 있고, 국내 건설사들도 나름대로 자, 그 내부적으로 그 알앤디를 통해서 이런 시스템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아, 어, 어, 이거는 이제 그 스마트 건설 볼륨 투에 나오는 그 기술 성숙도 내용인데요. 지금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티알엘 레벨 쓰리에 있는 내용들은 센서 쪽입니다. 그리고 이동형 씨씨티비 같은 경우는 그 녹화 관리용, 이 블랙박스 형태로 관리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 저희가 지금 예, 말씀드리고 있는 지능형 씨씨티비는 티알엘 포, 티알엘 파이브 이 정도에 있고요. 지금 현재 기술, 어, 개발 중인 기술 효과를 검증해야 되는 부분들, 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능형 씨씨티비 좀 한계가 뭐냐면은 좀 범용적인 위험 상황을 좀 탐지한다고 네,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일반적인 내용들을 네, 탐지할 수가 있는 거죠. 뭐 대부분은 위험과 접근이라든지 안전모 같은 이런 부분들인데, 실제로 사고 나는 부분들 그리고 개별 작업에 대해서 위험 상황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외부 비계 작업만 해도 저희가 분석한 바로는 한 십사 종, 그리고 이동식 비계 팔 종, 사다리 팔 종, 뭐 등등 저 위험 추락 사고와 관련된 위험 기인물별로, 어, 위험 상황들은 엄청나게 많이 있고, 이런 것들을 시각적으로 개발 가능한 부분인데 지금 하나하나씩 이제 검증을 해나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그럼 영상 에이아이 기술이 왜 도입이 어려운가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조금 제한적인 위험 판별, 좀 범용적이고, 어, 특정한 작업에 발생 가능한 위험 상황들을 식별하기가 아직은 어렵다. 그리고 부분이고, 동시에 이제 그, 그런 것들을 식별하기 위해서는 학습 데이터가 구축이 필요한데, 현장에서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기가 좀 만만치 않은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위험 판별 정확성 이슈. 이게 제조업 같은 경우는 어떤 특-, 카메라가 특정한 부위를 계속 이제 보고 있고, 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판별 정확도가 좀 높일 수가 있는데요. 건설 분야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런 에이아이 카메라를 어떤 현장에 가져가면 되고 또 어떤 현장에 가져가면 안 되고 이런 부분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판별해야 될 객체 그리고 현장의 상황들에 따라서 위험 판별 정확성 이슈가 너무 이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또 통신 인프라 이슈가 있습니다. 우선 영상 에이아이를 판별을 하려면은 이게 이제 그 스트리밍된 영상이 어떤 서버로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이런 것들은 엘티이라든지 이런 서버를 그 통신망을 이용해서 어, 서버나 클라우드 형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지하층 같은 경우는 통신이 안 잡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 통신 인프라 이슈가 좀 크게 있고요. 그래서 뭐 인텔리빅스에서도 이제 엣지 형태로 네, 시스템을 좀 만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구축 운영 이슈, 이런 부분도 클라우드로 할 것인지 아니면 현장에 설치된 피씨 서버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엣지 단으로 할 것인지 다양한 이슈가 있고요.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이쪽은 이제 그 영상 기반 위험 판별 에이아이 기술의 전반적인 과정들을 살펴보면 우선은 위험 상황 좀 정의해야 되고요. 그리고 학습 데이터, 실제도 어, 저희가 촬영해야 되지만 가상으로도 좀 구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그 이 위험 상황에 따른 객체, 어, 탐지 대상 객체를 어, 선정해서 거기에 맞는 에이아이 모델을 선정해야 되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에이아이가 학습이 되면은 어, 개별적인 객체 인식 이후에 위험 판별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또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개발된 내용들은 뭐 시스템 클라우드라든지 로컬이라든지 아니면 엣지 형태로 시스템을 구성해서 운영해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labeling 과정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bounding box, 사각형 박스로도 되지만은 이렇게 옆에 따는 외곽 라인 따는 방식들, 그리고 사다리 같은 것도, 그리고 부위, 이런 부위들이 좀 어렵습니다. 이 작업자가 어떤 부위에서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방식들도 이제 labeling이 매뉴얼하게 좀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어, 이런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이제, 어, 실제, 어, 상황에서 위험 환경이랑 위험 상황 행동을 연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가상 공간에서 저희가 이제 위험 상황이랑 위험 행동들을 연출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그 매뉴얼 labeling에 들어가는 시간들을 좀 획기적으로 좀 단축할 수 있는 기술도 좀 응용해서 이제 쓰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객체 인식 이후에 이제 위험 판별 로직을 좀 추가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비계, 이동식 비계 위에 탑승 상태로 이동, 이런 것들이 이제 규정 위반 사항들이죠. 이런 상황들을 판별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이동식 비계를 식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람을 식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이 기계 위에 타고 있는지를 판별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두 객체가 같이 움직이고 있는지를 또 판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객체 인식만으로 위험 판별한다는 거는 그 되게 초보적인 수준이고요. 근데 현장에서는 워낙 다양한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로직들을 이제 좀 추가로 이제 개발해야 되는 부분들이죠. 이와 같은 경우는 뭐 적재물을 딛고 작업, 네, 적재물에 대한 객체 인식, 사람에 대한 객체 인식, 그리고 그 식별된 객체의 관계들을 어, 저기 에이아이가 이제 분석을 해야 되는 룰이 이제 적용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아니면은 사다리 이제 높이 추정, 그럼 사다리 작업자가 지금 몇 미터에서 작업하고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할 수 있는 추가 기법이 좀 필요하다. 네, 좀 복잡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서버 모바일 엣지 기반 시스템 구성인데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어, 현장에 설치된 카메라에서 엘티이랑 와이파이 형태로 어, 영상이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서버나 클라우드의 뭐 지피유, 씨피유 자원을 활용해서 이제 위험을 판단하게 되고, 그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보는 어, 대시보드 플랫폼에서 이제 표출하는 형태인데, 어, 이런 것들은 이제 현장에 통신이 안 될 때 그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또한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비용 문제, 중소 현장 과연 이걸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대기업도 좀 쓰기 힘든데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좀 경량, 모바일 기반 경량, 그리고 엣지, 요즘은 엔피유 반도체까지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저 이게 이제 저희 그 콘테랩에서 개발한 모바일 폰에 에이아이를 탑재한 내용들입니다. 네, 이거는 저희 엔피유 반도체 기반으로 제가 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런 내용들은 현장에서 통신이 없더라도 이 영상이 이제 바로 이제 엣지단, 현장 장치단에서 바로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은 관제센터까지는 이벤트 상황이 못 가겠지만 현장에서 바로 이제 스피커 형태로 알람을 줄 수 있는 방식, 그리고 이벤트 상황이 지하층에서 기록됐다면은 저장이 되고 이게 통신이 되는 상태에서 놓여질 때는 대시보드로 관제센터로 넘어갈 수 있는, 네, 이런 방식을 좀 구성을 하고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종류도 제가 좀 테스트를 많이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동식 카메라를 많이 쓰는데 저희가 한계가 뭐냐면은 뭐 저희가 사다리 작업, 이동식 비계 작업, 렌탈 작업 이런 것들에 대한 에이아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동식 카메라 배치해 놓으면은 사다리 작업은 계속 이동하잖아요. 이동식 비계도 그렇고 렌탈도 그렇고. 근데 특정한 이게 단렌즈 카메라는 시야가 좁기 때문에 이런 전체를 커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삼백육십 카메라, 그리고 오한 렌즈 카메라 이런 것들도 좀 테스트를 해봤고요. 보면 작동은 잘 가능하고, 실제적으로 최종적으로는 이게 중소 현장에 적용하실지도 모르겠지만은 그 아까 티알엘 레벨 오 보면은 저희가 드론이라든지 로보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해서 자율적으로 해당 작업 현장으로 로보가 이동해서 어떤 스마트 안전장치를 가동할 수 있는 이런 방식까지 좀, 어, 기획을 하고 있는데, 현재 많은 초기 단계의 연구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테스트를 해본 거는 어떤 카메라 입력 장치든 이제 전부 다 이제 적용 가능하고 통신도 가능하도록, 그래서 뭐 안전모 착용형이라든지 bodycam 다 가능하고요. 뭐 로보톡도 이제 가능할 거고, 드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저기 실증 내용을 어떤 식으로 잡냐면, 아파트 고층 공사할 때 갱폼 올라갔을 때 그 고층에서 이제 작업한 작업자들, 이거는 타워크레인 설치된 씨씨티비로도 할 수가 없고 이동식 씨씨티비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드론으로 특정한 작업이 예정된 그 루트를 따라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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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으로 이제 비행을 시키고 이제 근접해서 그 작업자를 이제 촬영한다면은 뭐 안전모 착용 여부라든지 안전모 체결 여부들, 네, 이런 것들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뒤쪽에 저희가 실증한 내용인데 좀 간단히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앙대에서 이제 개발한 내용들은 좀 작업에 특화된 내용들을 좀 많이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외부 비계, 사다리, 이동식 비계, 뭐 절단 용접 작업에 대한 위험 상황들을 저희가 이제 일부는 케이티 시험 인증을 받아서 네, 성능을 좀 확보를 했던 내용들이고요. 뒤쪽에 가보시면은 저희 샘플들이 있습니다. 뭐 안전모 착용 여부, 뭐 안전고리 체결 여부, 해치 여부, 뭐 이런 것들을 어, 실장에서 실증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게 가능은 한데 과연 카메라를 어디에 설치해야지 이거를 파악할 수 있을까? 뭐 이런 한계점들이 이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안전고리 같은 건 너무 작기 때문에 잘 안 잡히고 사람 눈으로도 안 보이는데 영상으로 좀 힘든 거죠. 그리고 보통 저기 그물을 많이 칩니다. 그물을 치다 보니까 또 안전고리 영상이 좀 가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가능은 한 부분이 있지만 해결될 부분도 꽤 많다라고 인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동식 비계입니다. 그 외부 그 outrigger 설치 여부, 그리고 몇 명이 지금 현재 탑승을 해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을 객체 인식 이후에 제가 룰을 넣어서 판단을 했고요. 보시면은 몇 명이 지금 작업하고 있다라고 카운팅이 되고 있고, 사다리 작업은 조금 이제 특이하게 좀 룰을 많이 넣었는데요. 지금 현재 작업자가 몇 미터에 작업하고 있는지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정을 보면 일 점 이오 미터 이상은 이 인 일 조 작업을 하게 돼 있고, 그리고 삼 점 오 미터 이상은 사다리 작업을 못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작업 높이를 추정할 수 있다면은, 어, 이런 그 사다리 작업에 특화된 에이아이를 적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뭐 화재 용접 같은 경우는 조금 단순한데요. 이런 그 절단기가 있을 때 불꽃 비산 방지망이라든지 주변에 소화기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면은, 어, 규정을 준수하고 작업하고 있는지 이제 판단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요 인증받은 내용을 실증을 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되게 가깝습니다. 그래서 최대 거리가 한 십 미터 이내, 예, 십 미터를 벗어나면 좀 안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동식 씨씨티비로 이게 가능할 것 같은데 과연, 음, 이렇게 운영이 쉬울까? 네, 그런 문제도 이제 계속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스템 쪽인데요. 저희가 작년에 했던 니아 프로젝트인데 이게 클라우드 기반으로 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 카메라 장치에서 엘티이로 어, 클라우드 서버로 이제 넘어가고, 클라우드 서버에서 지피유랑 씨피유를 이제 써서 이제 위험 판별하는 내용들인데요. 여기서 문제점 뭐냐면은 클라우드 에이아이를 쓰면 클라우드에 있는 그 지피유 자원이나 씨피유 자원을 쓰면은 이게 계속 이제 연산량을 책정을 하고 거기에 요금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 거의 뭐 오십만 원 이상씩 시스템 사용하는 비용이 들게 되고요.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당, 당연히 뭐 지하층 통신 음영 지역 문제도 있고, 뭐 영상 좀 지연 현상. 이게 서버에 다이렉트로 붙으면은 이게 실시간 영상이랑 실시간 스트리밍이랑 어, 저희 그 에이아이 detector bounding box로 많이 표현되는데요. 그런 박스들이 실시간 잘 보이는데 클라우드 쪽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게 좀 지연 현상이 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도 좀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이동식 씨씨티비가 조금 무겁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이동되는 현장에서 작업이 계속 바뀔 때 좀 쓰기가 좀 불편하다. 네. 이게 만약에 이거는 그 현장에 좀 의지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실증을 위해서 마지못해 저희가 이동식 씨씨티비를 배치를 하다 보니까 저희 목적대로 거의 안 움직였던 그런 상황들이 좀 발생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좀 서버 기반, 예, 이런 부분들. 이거는 서버 기반으로 한다면은 현장에 피씨가 이제 설치돼야 하는 부분들이고, 그럼 피씨 구매 비용들, 뭐 워크스테이션급은 아니지만 그 한 사오백만 원 정도의 피씨가 이제 필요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여기는 저희 좀 보여드리는 게 지금 소형 객체가 좀 잘 안 잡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게 이십 미터 정도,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들인데요. 저희가 안전고리 체결 여부를 좀 실증을 했지만, 어, 좀 안 잡히는 부분들이 많았다. 예, 한계가 있는 부분들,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엣지 모바일 기반으로 이제 했던 부분들입니다.
This one is also working.
요거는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 깔아서 어, 저희가 판매를 하는 내용들이고요.
This one is also working.
이거는 지금 구글 마켓에 저희가 올려서 무료로 이제 쓸 수 있게끔 지금 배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이 좀 응용돼서 했던 부분들이 지금 밖에 있는 저희 협회사 씨아이 솔루션 그 엘티이 저기 엘티이 기반 이동 씨씨티비, 여기에 저희 이제 에이아이 기술을 좀 붙여서 이제 그 상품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This one is also working. This one is also working.
네. 여기는 씨아이 솔루션 기, 기존에 있는 엘티이 그 웹 알티씨 방식으로 스트리밍이 그냥 들어오는 부분들이고요.
This one is also working.
그리고 그 핸드폰 안에 저희 어플리케이션 깔려서 위험 판별한 내용들이 이렇게 기록이 되는 거. 여기는 썸네일 형태로 기록이 되는 부분들입니다.
This one is also working.
그래서 뭐 통신 문제라든지 이게 경량화되다 보니까 또 기존에 했던 것보다 성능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실증을 통해서 계속 파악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is one is also working.
네, 마지막입니다. 과연 그러면 이런 영상 기반 위험 판별 에이아이 기술을 중소 현장에 좀 도대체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 한 세 가지 정도의 그 그룹을 좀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판별성, 두 번째는 운영성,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지만 힘든 자율성. 이 세 가지 부분 좀 알, 그, 좀 구분을 해봤고요. 어, 정확도 이슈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 이제 실시간, 그리고 프레임, 보통 이제 초당 삼십 프레임씩 분석을 하는데요. 그런 한 장 한 장마다 이게 맞냐 틀리냐를 판별해서, 어, 그 지능형 씨씨티비 성능이 좋다 안 좋다 이렇게 판별을 한, 한다면은 그 지능형 씨씨티비는 절대 이제 적용할 수가 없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정확도가 상회하기 때문에, 어, 오탐, 오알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좀 피로도가 좀 많이 높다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좀 생각하고 있는 방식은 정의된 단위 시간별로 위험 판별 결과를 좀 제공하겠다. 예를 들어서 뭐 십 분이나 십 분 혹은 뭐 이십 분 혹은 오 분 단위로, 그 오 분 단위로 판별된 그 이벤트 상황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넘었다고 했을 때만 이벤트로 이제 기록을 해서 알람을 주는 방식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정확도 이슈를 좀 해결할 수 있는, 어, 차선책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준에서는 이런 식으로 좀 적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판별 대상 이슈 같은 경우는 저기 지능형 씨씨티비 판별 범위를 좀 확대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학습 데이터가 좀 필요한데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현장에서 이제 계속 이제 촬영되고 기록되고 보관되고 있는 그런 학습 데이터들, 이런 것들이 좀 공유가 되고 개발사들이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로 한데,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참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영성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장 배치 운영, 네, 카메라 무게, 현장 배치, 뭐 전력 문제 이런 것들이 좀 개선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스마트 어, 스안협에서 이제 블랙박스 형태로 좀 가볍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전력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하고 있는데요. 많이 이제 기록되고 있, 기록되고 보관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영상을 이제 에이아이 기술로 좀 저기 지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경량화, 저전력, 그리고 에이아이가 엣지단으로 어, 판별할 수 있는 이런 상품들이 좀, 이런 기술들이 좀 개발되면은 어, 중소 현장에 좀 쓸 수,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모바일 폰이라든지 어, 엔피유 기반, on-device 형태로 간다면은 이런 서버 구축 비용들을, 로컬 서버라는 클라우드 비용들을 획기적으로 좀 절감할 수 있고, 플랫폼에서는 그 이벤트 판별된 결과값들만 취합을 해서 이제 제공해 주면 되는 이런 걸로 지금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자율성 부분인데요. 그 단순한 어, 실시간 알람보다는 어, 작업 영상을 좀 전환해서 이제 분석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A라는 작업을, 사다리 작업을 오늘 오전에, 어, 오전 동안 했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안전 수준이 어느 정도였냐, 이 정보를 주고 위험이 판별돼, 위험이 판별됐을 때는 그런 교육적으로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이제 적발하는 부분이라 잘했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어, 잘못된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잘된 것도 판별할 수 있어요. 안전 수준 평가니까. 그 높, 안전 수준 높음, 안전 수준 낮음, 뭐 이런 식으로 판별할 수 있으니까, 잘 됐다면은 그걸 기준으로 이제 인센티브를 주고 이제 작업자 행동을 좀 유도할 수 있는 부분, 여기까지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고, 이건 좀 지원의 실증을 통해서는 저희가 좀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이런 것들도 많이 좀 염두를 해주시고, 그 국가기관이라든지 공공기관에서는 좀 실증을 통해서 좀 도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까지는 또 어떻게 보면은 제삼자가 작업자들을 관리하는, 모니터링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수십만 개 있는 중소 현장에서는 이거를 또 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게 자율안전 활동을 좀 유도를 해야 되고요. 근데 중소 현장에서는 과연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자기가 작업을 하는 현장을 사진을 찍어서 올리게끔, 그리고 핸드폰으로 뭐 기록을 하게끔, 아니면 정말 뭐 십만 원짜리 경량 에이아이 카메라가 이제 개발이 된다면은 그거를 내가 작업한 현장에 배치를 해놓고 블랙박스처럼 내가 하는 활동을 이제 오픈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인센티브를 주고 나중에 뭐 어떤 그 저기 입찰이라든지 참여할 때 이제 보탬이 된다면은 어, 수많은 이제 건, 중소 건설사 민간까지도 해서 어, 자율적으로 안전 활동을 좀 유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큰 그림을 가지고 어, 연구와 사업 활동을 계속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좀 된다면은 이제 건설 현장의 관리적인 안전 문화, 그리고 민간 건설 현장의 작업자의 안전 풍토, 이런 것들을 좀 천천히 이제 개선해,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 계속 연구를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